심판의 상신 전정현, 상신 서평석, 수장의 박재희, 김영신. 킬라의 누굽니까? 이, 이지훈. 세타의 세타는 세타는 전민성, 좌수비 박재희, 우수비 이철우. 감독 감독 신호석. 킬라의 장준우, 세타의 김영신, 좌수비의 양우석, 우수비의 권재형. 서브 오륙 서브 시작. 형우 이철우, 형우 전민호, 이지, 이지훈 공격.
식사 장소는 본부석 맞은편에 후문 쪽으로 나가면 중고 밥상이라고 옥이네 집이 있습니다. 옥이네 집. 점심,
형우.
점심.
오, 박재희 선수. 오, 좌수비 나이스. 민영이. 오, 나이스.
박한우 경기사님 심판 좀 보세요.
전민호, 이지훈 나이스. 역시 철우 형님 나이스 수비. 오, 형우 박재희 서브. 우와. 이철우, 전민호, 이지훈. 오, 나이스 왼발. 미신이. 자, 삼 대 이.
사 대 삼.